좋아. 으, 으, 으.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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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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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호이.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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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지금 퓨즈 어떻게 먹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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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거참, 왜 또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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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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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호이. 문 닫아요, 문 닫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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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그래, 방금 떨어진 위치로 봐서는 아무래도 거기네요. 지금 떨어진 위치로 봐서는 일단은 어딘지는 알겠네요. 호잇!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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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는 거야? 으, 호잇. 자, 이제 아래쪽으로 가야 되기는 길만 남았는데, 그런데 그 과정도 쉽게 보내줄 리가 없죠. 중간에 워커가 나오진 않으니까 지금 너무나도 심히, 지금 심히 걱정이 되는데. 음. 어, 여기는 왜 열려 있었더라? 아, 그래, 화장실 문이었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음. 발견했습니다. 그래, 내 여긴 줄 알았어, 너. 근데 I got the key! 까진 좋은데요. 오, 뭐야, 새로운 도전 과제가 있, 있었네? 이런 것도 있었습니까? 짜자자자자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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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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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어, 아, 안 돼, 야, 화장실 진짜 위험한데. 어. 큰일 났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나가자마자 일단 왼쪽으로 한번 가볼까? 아, 제발요. 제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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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넌 쫓아오는 주제에 왜 우는 거야? 어, 다른 곳으로 이동했군요. 저도 반대쪽으로 가야겠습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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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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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되는 줄 알았네. 아, 아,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마음이 아파. 마음이, 마음이 아파요. 아, 빨리 문 열고 가자. 아, 찌깍깍. 어? 아, 위층이었죠, 위층이었죠. 자, 자, I got the key! 자, 키는 이미 오래전에 열었지. I open the door. 자, 아, 하하하하하. 그래도 여기까지 왔다. 자, 개 똑같지만 여기까지 왔다! 아야, 하.
피를 따라가라. Follow the blood. 어, 그래도 건전지 하나 있어요. Reloading. 그래도 전작에서도 여기서 뭔가 디지털 카메라를 들고 탐험을, 탐험을 했던 사람들이 있었나봐요. 여기저기 건전지가 있고 디지털 카메라가 널브러져 있는 걸 보니까 없지는 않았나 보군요. 저는 피가 여기 있었으니까. 혹시 몰라요. 저쪽으로 가면 뭔가 건전지가 있었을 수도 압니까. 진정하세요, 환자분. 환자분, 흥분은 몸에 좋지 않습니다. 심신을 안전하게 유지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좋아요. 어어어어야야야야야야! 윌라이더, 윌라이더, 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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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창이 건강해지는 윌 프로젝트. 어딨어? 윌라이더. 야, 그리고 방금 여기서 어떤 남자, 남자 한 명이 이쪽 문을 열고 들어오려고 하지 않았었냐? 자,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근데 어디로 나가지? 어디로 나가지? 어디로? 설마 이쪽으로 하면 flag가 쓰는 겁니까? 그런 겁니까? 그건 아닌데요. 어, 마침 건전지가 하나 더 있구만. 왜 이렇게 친절하담? 혹시 모릅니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발판이 있을지 잘 보도록 하지요. 오, 이제 마침 여기 있었구만. 그렇다면은 발판으로 올라가기 전에 우선은 기왕 어, 기왕에 본 건전지니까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지요? 호이자, 쪼곡 됐습니다. 자, I got the 건전지! 건전지를 얻었으면은 이쪽으로 올라가도록 할까요? 다행이야. 그나마 아주 미약하게나마 빛은 있어서 다행이네요. 으짜! 침대 위로 올라가고, 자, 그다음 마무리로 위로 올라가죠. 호이! 아, 음, 어, 훨씬 낫구만. 오, 순간 그림자 때문에 순간 소름 돋았어. 오케이. 어느 쪽, 어, 이쪽에 피가 있었네. 다행이네요. 아, 내가 이쪽으로 가다가 중간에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그렇게 된 거구나. 자, 건전지가 없으니까 지금 여유를 부릴 시간은 없습니다. 여기는 잠겨있었으면서 왜 만들어 놓은 거니? 어디로 가야 돼? 근데 이렇게 침대가 많다는 건 여기서도 숨을 수 있는 징조가 있다는 거 아니야? 그건 그렇고 피가 어딨죠? Well, 윌이 이쪽으로 이동을 했으니까 위쪽, 왠지 저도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군요. 왠지 그래야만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침 여기 피가 있었네. 라, 무엇이 거짓이더냐. 자, 거짓. 필적으로 보아 마틴 신부 같은데 여기서 사람을 죽였나 보다. 그가 말하는 거짓이라는 게 상자들에게 사라진 자료를 말하는 걸까? 아님 사실이? 기록들이? 정부기관의 자료 같은 것, 저류, 정부기관의 자료 같은데 적어도 삼십 년 아님 그 이상으로 되어 보인다. 씨아이에이의 엠케이 울트라 정신조종이 떠오른다. 웅웅거리는 잡음이 멈추질 않아. 돌아버리겠군요. 아무튼 마틴 신부가 아마 여기서부터 뭔가 사건의 발단이 일어난 것 같군요. 뭐 자세한 건 알고 싶지도 않습니다. 애초에 마틴 신부 자체에서도 뭔가 애정이 느껴지는 캐릭터는 아니니까요.
잠깐만, 이쪽으로 가면 뭔가 건전지가 있는 것 같구만. 건전지 냄새가 나는군. 킁킁. 오, 아니네요. 뭔가 삥삥 도는 것 같은데? 여기가 아닌가? 아, 그냥 삥, 그냥 한 바퀴 삥 도는 거였군요. 이럴 수가. 건전지만 낭비했어. 음, 있어봐. 자, 이쪽으로 가는 거 맞지? 그래, 그래. 그래. 아, 여기 있었구나. 어, 잠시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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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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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분들은 누구세요? 저분들은 누구세요? 저분들은 누구예요? 잠깐만, 저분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저분들 어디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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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아, 야, 그럼 뺑 돌아가자, 뺑 돌아가자, 뺑 돌아가자. 백도 하자, 백도, 백도, 백, 백도, 백, 백, 백도. 추워. 살려주세요. 이걸 노리고 반대편으로 있었구만. 자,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문 닫다. 안 돼, 벌써부터 건전지가 위험하다니. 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디에요, 어디에요? 이쪽인가, 이쪽인가? 빛의 국은 안 보이는데. 호야! 아, 아, 어, 어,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떨어지면 어떡해? 야, 이만 여기서 떨어지면 어떡해? 아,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가뜩이나 얼마 남지 않았던 건전지도 다시 쓰게 되었습니다. 이게 뭡니까? 참, 게다가 여기에 문은 막혀있군요. 세상에. 그런데 떨어졌는데도 죽지 않았다는 건 여기서 뭔가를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다는 게 있긴 있다는 건데. 어이, 이쪽인가? 아니네요. 아, 아, 저 위로 올라갈 수 있구나. 어, 너무나도 친절하셔라. 그치만 아직, 그치만 이 시간에, 이러는 시간에도 뒤에서 녀석들이 따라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심하시는 게, 조심하는 게 좋겠군요. 호이자. 갑자기 한가운데 윌라이드가 뚝 튀어나오면 정말로 무섭겠다, 야. 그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 좋아요. 가보도록 할까요? 좋아. 아! 야! 됐어, 됐어, 됐어. 어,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결국 이렇게 되는 줄 알았어. 안 돼! 안 돼! 내, 내 사십이 개월 할부 보이자 캠코더가! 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녀석들까지 등장하네. 아, 잠시만요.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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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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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어, 하마터면 죽걸, 하마터면 죽는, 뻔, 죽는 줄 알았네. 안 돼요. 캠코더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가. 안 돼, 안 돼, 안 돼. 얼음속을 지나가려면 캠코더가 필요합니다. 때문에 밝은 빛을 따라서 가야죠. 그래, 방금 이 근방으로 뭐 누가 한 명 들어오지 않았니?
근데 그나마 계속 밝은 빛이 있다는 건 이건 기분이 좋아야 할지 나빠야 할지 참 애매하군요. 빨리 캠코더를 찾으러 가야 됩니다. 오, 건전지까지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죠? 우선은 건전지로 하나 먹자. 건전지가 하나 부족했으니까. I got the. 아, 나 두 개 다 있나봐. Reloading, reload, 그냥 reloading, reloading 할 걸 그랬다. 좋아요. 빛이 있다는 건 참으로 좋은 거야. 근데 어째서 캠코더가 있으면 더 안전이, 아, 더 안심이 될까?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제기라요. 화장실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나 넓으면서 말이야. 호이. 저거. 갈까요? 으이짜. 위로 올라갈 수 있겠지? 좋아. 위, 이 위로 올라갈 수는 있네. 이걸 다행, 이걸 그나마 다행이라고 말해야 되는 겁니까? 네, 그럼 그렇지. 니들 그렇게 쉽게 보내줄 리가 없지. 자, 호이. 하여간에 말입니다. 와, 깜짝이야, 이거, 야. 오랜만에 깝툭티. 그리고 너랑 나, 너랑 나랑은 지금, 지금 서로를 눈빛 교환. 하지만 곧, 곧 다가올 이벤트에서 내 머리를 때려줘. 녀석들이 보나마나 나중에 저를 공격할 게 뻔합니다. 이건 뭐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있자. 야, 근데 캠코더까지는 왜 이렇게, 야, 근데 캠코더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쉬웠었니? 잠깐만. 에? 아, 이쪽으로 가야, 아, 또 반대쪽으로 가야 돼. 뭐, 그리고 굳이 반대쪽으로 가야 되냐. 야, 그냥 이대로 그냥 삥 돌아서 그냥 주우면 되잖니. 아니, 그냥 바로 앞에서 주, 아니, 주인공아, 그냥 바로 앞에서 주우면 되잖아. 충분히 팔이 닿잖니. 이거 하나도 못 줍냐? 이거 하나도 줍지 못해, 어? 근데 이거 보나마나 뭔가 주우면 이벤트가 일어날 게 분명한데요 말이죠. 진짜? 깨졌어. 그럼 그렇지. 어, 내가 이쪽으로 들어왔었지. 와! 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에, 어디야? 야, 어디야, 어디야? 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잠시만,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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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이거 어디야? 야, 내가 어디로 들어왔어? 나 어디로 들어왔어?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야, 야.
아, 잠시만요. 내가 어디로 들어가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아. 자, 제가 아까 이게, 아, 이게 직접 가보니까 갑자기 길이 헷갈리네. 되게 헷갈리네. 이쪽으로 와서, 그래, 아, 이쪽으로 넘어왔구나. 그래, 그래, 그래. 이쪽으로 넘어와서 저쪽으로 갔단 말이지. 좋아. 이번에야말로 실수하지 않습니다. 가도록 하지요. 호이자. I got the 캠코더. 헌데 상태가 영 썩 좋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빨리 가도록 하지요. 호이! 자. 야, 지체할 수 없을 정도로 문, 문도 전부 다 열어놨. 그건 아니었군. 자, 이런, 이런 식으로 기-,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조금이나마 시간을 벌 수 있는 장치를 만들어 놓긴 했네. 그거는 다행이라고 해야 되니. 자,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빨리 가도록 하죠. 근데 나 지금 건전지가 없는데? 호이자. 건전지가 없어, 건전지가, 건전지가, 건전지가. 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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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I got the, I got it, I got it. 호이자, 호잇. 됐습니다. 이래, 이참에 reloading. 쪼곡. 됐어요. 어어어, 어, 한시, 한시름 나왔구만. 자, 어디로 가야 되죠? 아까 제가 밝은 빛으로 따라갔으니까 반대로 밝은 빛이 있는 쪽으로 가면은 돌아갈 수 있겠지요? 아, 나 진짜 이 노이즈 좀 어떻게 해봐. 어, 이쪽으로 갔었구만. 호이자. 야. 그래도 밝은 빛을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건 정말로 편리한 시스템이로군요. 그리고 마, 아까 먹다 한 건전지를 여기서 먹을 수 있구만. 오, 이럴 때는 아주 좋네. 자, 그래도 이번에 카메라도 어떻게든 빨리 되긴 됐습니다. 다행이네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갑자기 누가 따라오는 소리가 들리는 건데. 음. 자, 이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일만 남았는데요. 마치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마, 마치 위로 올라갈 수 있게 딱 만들어 놨네. 아주 좋구만. 좋아. 호이자. 행정반에서 마틴 신부를 찾아라. 행정반이 또 어디죠? 어어어어, 뻥 뚫려 있었네. 점프! 호이자. 자, 어, 제가 마침 이쪽으로 왔었으니까 이 반대편으로도 갈 수 있겠구만. 근데 컴퓨터가 좋아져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하하, 이거 이거 제 패기 때문에 바닥이 꺼져버리고 말았군요. 와, 잠시만! 야, 야! 야, 주인공아, 근데 저건 아무리 봐도 아니다. 야, 저... 야, 이 녀석아. 네가 지금까지 어떤 구간이라도 마음대로 파헤쳐 놨잖아. 그 조그마한 난간도 네 마음대로 마음대로 앞으로 갔었잖아. 야, 이놈아. 아, 네가 어떤 길을 다 썼는데, 야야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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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야야, 요것도 못 타? 요것도? 온갖 구역을 다 지나갔는데 파쿠르의 달인이라고 자칭하는 네가 이런 구간도 못 지나가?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합니까? 안녕하세요?
Only one way out. Only one way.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마틴 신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How do you know you're not a patient?
마틴 신부 근처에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 뭔가 좀 정신머리가 어떻게 된 것 같긴 하네. 제대로 된 것 같긴 해. 아마도. 자, 여튼 행정문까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느낌상으로는 그렇군요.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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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자, 자, 신부님, 이제 슬슬 신부님을 배우고 싶은데요. 이젠 다 필요 없어 지금. 잠깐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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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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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야, 제발 숨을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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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데가 없어, 숨을 데가 없어. 아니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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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차차차. 끝났다. 아, 끝났다. 아, 잠시만요, 워커. 워커, 잠시만요. 아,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는 데가 있었구나. 아, 한 번에 죽네. 아이고. 너무 당황스러워서 순간 위를 못 봤습니다. 공간이 너무 좁아요. 공간이 너무 좁아서 생각할 겨를도 없네. 뭐 여튼 네, 좋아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그 다음에 두 번 실패는 없습니다. 자, 문을 닫읍시다. 됐어요. 자, 자, 그런 다음 이쪽으로 올라가야지. 아, 나 이 노이즈 진짜 너무 짜증나. 호이. 됐어요? 좋아요. 오케이, 사람이 저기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는 거겠네. 보나마나. 그래도 한 가지 알았습니다. 워커한테 잡히면 한 방이군요. 한 번에 성대를 뜯길 줄이야. 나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근데 거기 있는 당신 갑자기 사후경직 일어나면서 막 움찔움찔 떨리거나 그런 건 아니죠? 그죠? 으. 죄송하지만 비켜주셔야겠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 이렇게 하면 시체 매너가 아니긴 하지만. 어, 근데 여기, 여기 그거, 어, 잠깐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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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기네요? 여기 거기네? 어, 웬일이야? 야, 여기까지 왔어.
I'm supposed to tell you.
어딨어, 어딨어?
The key to the house of God is in the theater, behind the light.
소극장 불빛 뒤에, 소극장 안 불빛 뒤에 영상을 꼭 봐.
That's where I left the card.
명함이라고? 그래, 정말로 고마워. 야, 그래도 넌 말이 통한다. 정말 다행이다. 마음에 드네요. 이 근처에도 건전지가 하나 정도 있지 않을까. 어, 아, 여기 잠겨있네. 반대쪽으로 가야겠어. 반대쪽으로 가야겠군요. 그리고 아까 뭐 말을 하다가 말았는데요. 컴퓨터가 좋아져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너무 리얼한 건 아닙니까? 호이자. 아, 여기도 막혀있어? 아, 그럼 어떡해. 호이자. 어, 어쩔 수 없네요. 다른 길을 찾아봐야죠. 내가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제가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내가 이쪽으로 나왔으니까. 이쪽으로 못 갔으니까. 그러면은 설마 저기로 가야 되니? 그건 아닌데. 이런 이런. 테리호의 길치가 여기에서 한 번 더 증명이 될 줄은 몰랐는데 말이지요. 일단은 위층으로 올라가야만 해요. 그게 주된 목적이긴 한데, 야, 설마 그건 아니었구만. 어이. 아, 이런 데가 있었네.
아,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네. 그렇구나. 전 여기가 무슨 아이템 주는 노드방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런, 근데 그건 아니었군요. 자, 자, 여기까지도 무사히 왔다. 이번에야말로 여기에 건전지가 왠지, 왠지 다른 모드였으면 여기에 건전지 하나 정도 있었을 것 같아. 자, 올라가도록 하죠. 설마 이렇게 짧은, 짧은 사다리에 뭔가 깜짝이가 있겠어? 아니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이. 오, 얼마만에 들어오는 이 발랄한 브금 소리. 이 발랄한 브금 소리. 발랄한 음악. 차분한 음악. 잠들기 전에 들으면 얼마나 좋은 음악. 너무나도 반갑군요. 점프! 어짜! 근데 캐비닛이 있습니다. 뭔가 썩 불길한데요. 아, 그냥 치, 치던 거 계속 치시지. 어, 치던 거 계속 치시지 왜요? 우와, 신기하다. 이목구비가 뚜렷해. 처음 보는 사람이야. <laughs> 그냥 치던 거 계속 치시지. 마음에 안, 마, 그나마 얼마 안 되는 마음의 평화를 찾아줬는데. 자, 오, 소극장 여기 있네. 자,
Uh, exit interview recorded December twenty-seventh, nineteen eighty-five in Los Alamos, New Mexico.
네?
Clearance Sierra Alpha, subject Doctor Rudolf Wernicke, one four eight.
루돌프 베네디케, 아, 베네디케 박사네요?
The films are real.
네?
Uh, there was no alteration to the footage at all, no trickery?
None.
In June of nineteen forty-three, you recorded three instances of spontaneous bleeding. Uh, a half a dozen test subjects began to develop brain tumors.
실험으로 통해서 뇌종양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대체 이런...
Yes. The autopsies revealed that the tumors were pure lead.
어떻게?
It killed them? Can you explain why the results could not be reproduced in the United States?
I have my theories. My homeland in those years. It's impossible to understand the things we felt, what we believed. The overwhelming fear, ecstatic rage, and English words are insufficient. More than hope. The human mind in that environment is capable of extraordinary things.
You're saying the experiment needed...
A proximity to death, to overwhelming madness.
이럴 수가.
Only a test subject who had witnessed enough horror was capable of activating change.
맙소사.
저 힘을 만들어내는 원천이 엄청난 광기의 분노였어? 음성의 주인공은 닥터 스트레이지, 닥터 스트레인지. 아, 그게 아니라 닥터 스트레인지 러브에 나오는 약골 친구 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음성은 이십오 년 전에 기록된 것으로 베르니케 박사의 면접 내용을 담고 있다. 로스 앨러모스라는 함은 정부와 관련된 일이라는 거겠지. 베르니케는 큰 충격으로 정신적 장애를 겪는 사람들의 자연출혈, 종양, 정신신체 반응에 대해 얘기하고 있다. 과학과 나치 신비주의를 접목시킨 것처럼 보입니다. 그에 준하는, 그에 준하는 공포를 목격한 실험 대상만이 엔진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형태의 생성 엔진, 엔진, 영사되는 영상, 그 화면에 계속해서 맴도는 노래처럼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는다. 눈을 깜빡이자 로르샤흐 검사 화면에 눈이 들어온다. 우글거리는 벌레떼, 그리고 감염된 수술 부위처럼 보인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Your test subject achieved something supernatural.
이런 초자연적인 실험의 발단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알게 되었네요.
Wrong. You think that they contacted something supernatural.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Not this.
그런데 솔직히 전 그런 건 관심이 없어요.
Then what was it?
그냥 어떻게 탈출하는지 저, 제가 관심 있는 건 오로지 그것뿐입니다.
You said Project Walrider was alien. Alien what?
그래서 어떻게 탈출을 하니? 탈출하는 데가 어딨니? 그 수화기는 왜 꺼져 있니? 자, 여튼 열쇠가 필요한데요. 상영관 뒤라고 했죠? 근데 문이 안 열리는데? 아, 저 상영, 저 상영관 뒤쪽이라고 했나? 가보도록 하죠. 좋아, 좋아. 어, 야, 야, 왜, 왜, 아우, 그래, 그래. 저 상영관 뒤쪽이라고 했으니까 저 뒤로 갈, 저 뒤로 가는 어딘가가 있을 거예요. 호이자, 호이자. 이쪽이 아닌가? 호이. 아니, 다른 곳은, 아니, 다른 곳은 멀쩡하게 잘, 잘 위로 올라다니면서 왜 꼭 이런 데만 위로 올라다닐 수가 없을까요? 정말 신기한 주인공일세. 안 되겠구만. 일단 여, 이쪽 길로 가는 거 확실합니다. 위층에 뭔가 있을지도 모르겠군요. 위층에. 오, 이런 데가 있었네. 제가 참 보는 눈이 없네요. 넌 왜 닫았니?
You have to find Wernicke. Only way.
베르니케를 찾아라. 좋습니다. 지금 베르니케가 지금 모든 사건의 원흉이니까 지금 전부 너 지금 너너 나도 베르니케 찾으려고 지금 안달이네. 보낸 사람 그랜드 윌로이드 머코프사. 살 파먹는 세균이라고요? 손을 자주 씻으세요. 그럼 해결됩니다. 괴사성 근막염 말입니다. 정말로요? 그럼 좀 때려, 때려치우겠습니다. 네, 여러분, 손만 잘 씻어도 질병의 칠십 퍼센트가 예방이 된다고 하는군요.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오, 순간 마이크인 줄 알았어. 왜 이런데 왜 마이크가 있나 생각하게, 생각하게 됐네. 여튼 자, 위로 올라갈 수가 있군요. 그리고 여기 문은 그나마 닫혀있을 것 같습니다. 왠지 이런 구간을 괜히 만들었을 리가 없고. 호이자, 호이. 열려라 참깨. 그렇, 그렇지. 근데 상영이 제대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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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제가 뭐 잘못했나요? 내가 뭐 크게 잘못한 거 있어요? 호이자. 어쨌든 앞에 건전지가 있으니까 자, 에너 자이언트 주웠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한 번 더 열어볼까? 아, 못 여네. 역시 주인공이 바보는 아니야. 그래, 바보는 아니네. 하지만 아까 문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laughs> 녀석이 저쪽으로 갔다는 건 다시 말해서 호이자. 그럼 그렇지. 호이. 어. 어, 바로 위층으로 올라왔다. 왜 또 카톡이야? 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왔네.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요. 위층으로 올라간 다음에 저쪽으로 난간을 통해서 이동을 해야 돼. 호이자, 호이자, 호이자. 그래, 그래. 이런 식으로. 여기 난간이 있어요. 그래, 여기 난간 있었지. 그래, 그래, 그래. 아, 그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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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까는, 왜, 왜 아까는 못 올라갔니? 어? 이해할 수가 없구만. 자. 야, 친구, 너 이 길을 그냥 통째로 이동하는 거야? 이게 말이 되니? 이게 가능하다니, 너 정말 놀랍구나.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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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자. 자. 호이! 아, 이런! 아야, 하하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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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다. 여기까지 왔다, 테리호. 진짜 너 여기까지 왔잖아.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열쇠를 주었습니다. 알겠다, 열쇠. 열쇠를 준 것까지는 좋다 이거야. 그런데 이제, 호이자. 자, 내려가도록 할까요? 아, 이런, 아, 이런 데서 직접 내려가지는 못해. 뭐 이런 게 다 있습니까? 너 갑자기 이쪽으로 와서 날 때리려는.
때릴 거야?
때릴 거야? 아니지? 왜 또 전화야? <laughs> 잠시만, 잠시만. 이거 팔짝 뛰겠네, 진짜. 있어봐요. 잠시만. 오, 그럼 그렇지, 나 진짜. <laughs> 야, 그래, 내가 나왔던 길이 어디야? 내가 나왔던 길이 어디야? 내가 나왔던 길이. 어, 이런. 이 녀석들 또 왔어. 자, 열쇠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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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만 열고 빨리 가자. 열쇠만 열고 빨리 가자. 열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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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만. 좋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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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I got the key! 됐어! 열려라, 천 개! 아. 안 오지? 좋아.